스마트폰을 일 년에 일억 오천만 대 이상 생산하고 일 인당 국민소득 이천칠백 달러를 달성한 베트남. 한국이 이십 년 동안 이룬 수준의 성과를 베트남은 십 년 만에 해냈다. 매년 베트남은 역대 최대의 수출액을 찍으며 승승장구하고 있기에 베트남인들의 콧대는 그야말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인들이 외면하는 베트남의 폭발적인 성장의 배경에는 대부분 베트남에서 사업을 벌이고 있는 한국 기업 덕분이라는 사실을 베트남의 언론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한국 기업 덕분에 경제 성장이 이루어진 나라고 실제로 베트남 경제를 한국이 뒷받침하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매년 기록을 갱신하는 베트남의 수출액의 삼분의 일이 삼성의 매출이며 베트남 일 위 기업이 삼성일 정도로 삼성을 비롯한 한국 업체들이 사실상 베트남 경제를 견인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국가의 경제를 한국에 심각하게 의존하고 있는 베트남이 한국의 고마움은커녕 한국을 우습게 보며 한국 같은 나라는 별거 아니라며 한국 정도는 금방 따라잡을 수 있다고 호언장담을 하면서 일본과 손잡고 한국을 뒤통수 쳐버리는 만행을 저질러버립니다. 한국을 눈에 가시처럼 여기고 있는 일본은 베트남을 도와주겠다고 부추겨 한국을 몰아내기 위한 전략을 짜게 되는데요. 하지만 결과는 폭망하고 베트남 경제는 완전히 초토화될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본만 믿고 한국을 뒤통수 친 베트남의 경제가 한국의 단 한 번의 행동으로 완전히 초토화돼버린 놀라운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팩트킹.
한국을 따라잡겠다. 최근 이상할 정도로 베트남은 한국에 대해 라이벌 의식을 품고 있으며 여러 분야에서 한국을 따라잡는다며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베트남은 스마트폰과 자동차 분야에서 한국을 추월하겠다며 야심차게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베트남 전체 주식 시가총액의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베트남 최대의 민간 기업인 빈그룹은 불과 이십 년 만에 동남아시아 최고의 재벌로 성장한 부동산 기업입니다. 부동산 기업이 순식간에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은 정경유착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하다는 소리인데요. 빈그룹의 부동산 쪽 임직원은 대부분 베트남 정치인들이고 국영 기업은 아니지만 거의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민기업 같은 유착관계로 미리 부동산의 정보를 받고 선점하는 식으로 기업이 성장한 것입니다. 그러던 빈그룹이 부동산 이외에도 사업을 확장하겠다며 야심차게 자동차와 스마트폰 사업에 동시에 손을 뻗게 되었습니다. 목표는 타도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이 베트남에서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왔던 빈그룹은 자신만만하게 자신들의 스마트폰을 내세우며 내수시장에서 삼성을 잡아먹을 기세로 출시하였으나 빈그룹의 인지도에 비해서 겨우 사 퍼센트라는 미미한 점유율을 보이며 시장에서 큰 실패를 맛보며 스마트폰 시장에서 벌써부터 퇴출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것도 공짜폰을 엄청나게 뿌려대는 공세를 펼쳤으나 고작 이런 성과밖에 내지 못하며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빈패스트라고 자신만만하게 내세운 자동차 사업입니다. 빈패스트는 시작부터 총체적 난국을 보여주며 답이 없는 사업 정책을 펼치기 시작했는데요. 자동차를 만들어 본 적도 없는 회사가 기술도 인지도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부터 프리미엄 전략을 쓰며 이것으로 현대자동차를 완전히 추월하겠다며 자신만만하게 나온 것입니다. 그렇지만 기술력은 일도 없기에 독일차의 껍데기와 부품을 사와서 베트남 현지에서 조립을 하여 판매하는 전략을 시작했습니다. 차에 대한 기술이 아예 없기 때문에 수입한 차체와 부품들을 말 그대로 조립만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현대차 따위는 싸구려 자동차라며 현대는 일 년 안에 자기네 밑으로 숙이고 들어와야 할 것이라며 현대차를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프리미엄 차량답게 가격은 매우 비싼 편으로 일본 차와 독일차 중간 정도의 가격으로 책정하고 판매를 시작한 빈패스트의 자동차는 부품만 사와서 조립을 하는 수준임에도 조립도 제대로 못했는지 형편없는 품질을 보여주며 차를 구매한 사용자들의 불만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자동차 리뷰 유튜버들이 빈패스트 자동차에 품질 관리가 문제가 있다고 하자 빈패스트는 차의 품질을 고치기는커녕 유튜버들을 죄다 고소해버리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프리미엄 자동차라고 만들었지만 가격만 프리미엄일 뿐 성능은 일반 보급형 자동차보다 못한 수준을 보여준 조악한 품질의 빈패스트의 자동차는 팔아도 적자가 나는 상황이었고 심지어 차가 잘 팔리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사업이든 간에 초반에는 적자가 날 수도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발생한 적자를 메꿔줘야 하는 빈그룹의 다른 계열사들은 자기 돈을 뺏기는 기분이 들자 그룹 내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하기보다는 자꾸 정부에 손을 벌리며 해결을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 베트남 정부도 자신들이 직접 해결하기보다는 남에게 손을 벌리는 방법을 택하며 일본에 손을 내밀게 되는데요. 일본에게 도움을 청한 베트남 정부는 차가 팔리지 않으니 해결책도 제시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한국을 따라잡겠다는 목표를 가진 베트남을 보자 일본은 베트남을 키워 한국을 견제하겠다는 목적으로 베트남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여러 가지 도움을 주겠다며 나섭니다. 우선 빈패스트에게 지금 팔고 있는 프리미엄 차의 생산을 중단하고 전기차를 생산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조언 자체는 틀린 말이 아니지만 정작 자신들도 전기차 기술이 후달리는 일본이 조언이랍시고 전기차를 출시하라고 훈수를 두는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빈패스트는 이 말을 듣고 얼른 전기차를 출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빈패스트의 낮은 브랜드 이미지를 올리기 위해 일본은 에프원 대회를 베트남에서 개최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물론 일본은 속으로는 다른 꿍꿍이가 있었던 것이었죠. 어차피 베트남은 경기장을 만들 기술력이 없기에 경기장을 지을 때 일본이 참가해 거기서 한탕 벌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빈그룹은 에프원 경기장을 만들기 위해 인근 지역의 부동산을 모두 개발하고 경기장을 만들 기술력이 없기에 일본인들을 불러 일본 기술로 경기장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 일본과의 유착관계가 있어 코로나가 터지면서 베트남이 한국인을 입국 금지시켰음에도 일본인은 입국을 자유롭게 허가해 주었던 것입니다. 베트남은 어쨌든 에프원 경기장을 완성하였고 처음으로 에프원 베트남 그랑프리를 개최하려고 하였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기조차 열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빈패스트의 에프원 경기로 기업의 이미지를 올리겠다는 전략은 시작도 하기 전에 실패해버립니다. 물론 경기가 열렸다고 브랜드 이미지가 크게 올라갈 기술력도 없을 것 같지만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빈그룹은 막대한 투자 손실을 입게 됩니다. 경기장 주변의 부동산의 개발도 실패했고 특히 빈패스트 자동차는 완전히 실패하여 크나큰 부채만 남기고 폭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을 따라잡겠다던 빈그룹은 스마트폰 사업에서 실패하고 자동차 사업에서마저 실패하여 그룹이 휘청거리며 몰락하는 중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큰 경제적 위기를 맞이한 베트남은 염치도 없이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한국 기업에 찾아와 백신을 달라고 요구하고 베트남산 부품을 쓰라고 강제를 하고 베트남의 장비를 더 내놓으라고 뻔뻔하게 큰 소리를 칩니다. 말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지 거의 일방적으로 내놓으라고 하는 공갈 협박이나 다름없는 베트남의 모습에 한국 기업들은 슬슬 화가 나기 시작하고 베트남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저버리게 됩니다. 마치 과거에 중국이 외국 기업들의 뒤통수를 치듯 지금은 베트남이 한국 기업들의 뒤통수를 친 것으로 뒤통수를 치고 기업을 강탈하려는 공산국가의 종특이 발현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베트남의 이 같은 행태로 삼성은 베트남 공장을 아예 빼버리고 인도로 옮기려고 모색 중이고 섬유 기업들은 죄다 베트남에서 빠져나와 중남미로 옮겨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서 빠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베트남 전체 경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던 삼성이 빠져나간다는 소식은 치명타로 작용했고 베트남의 통수에 이를 갈던 다른 해외 기업들마저 너도 나도 베트남에서 철수하는 움직임을 보이자 갑자기 베트남의 경제 성장률이 완전히 고꾸라지기 시작합니다. 한국 기업들이 투자하던 시절에 폭발적인 경제 성장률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베트남의 경제 성장은 완전히 박살나버렸습니다. 심지어 지금은 한국이 경제 성장률이 더 높을 것으로 전망될 정도로 베트남의 경제 상황이 나빠지고 있어 후진국이면서 선진국의 경제 성장률만큼도 나오지 않게 된 베트남의 경제는 그야말로 폭망하는 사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뒤늦게 한국에 다시 좀 도와달라고 해보지만 이미 때는 늦어버렸고 베트남이 그렇게 좋아하는 일본조차 베트남을 외면하며 탈출각을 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이 베트남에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잘 대해줬을 때 고마운 줄 모르고 한국을 뒤통수 칠 생각만 하면서 한국을 무시하던 베트남은 두 번 다시 성장을 할 수 없게 되었으며 개발도상국에서 다시 후진국으로 돌아가게 되어버렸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몰락하며 무너져버린 베트남의 모습을 보면 있을 때 잘했어야지 라는 말을 한마디 해주고 싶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매우 큰 힘이 됩니다.